내가 차려준 카페에서 내 아내가 바람이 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. 그것도 내가 월급 주던 알바생이랑 말이야. 이게 진짜 내 인생 최악의 실수가 될 줄은 몰랐지. 우리는 초등학교 동창으로 만나 어린 나이에 결혼했거든. 그래서 뭐든 다 해주고 싶어서 자격증 딴다고 할 때도 전부 지원해줬어. 근데 그놈의 바리스타 자격증이 내 뒤통수를 칠 줄이야. 어느 날부터 퇴근이 늦어지더니 전화도 잘 안 받더라고. 결국 식당에서 그놈이랑 밥 먹는 걸 내 눈으로 직접 봤어. 그때부터였어. 내가 모든 증거를 모으기 시작한 게. 블랙박스를 보니까 둘이 매일 저녁 먹고 상간남 아파트에 들어가더라. 심지어 나한테 말도 없이 갔던 제주도 여행도 그놈이랑 둘이 간 거였어. 아, 둘이 전화번호 끝자리까지 똑같이 맞췄더라니까? 그렇게 사랑이 깊어졌는지 결국 나한테 이혼하자고 하더라. 더 기가 막힌 건 자기가 낳은 애도 필요 없대. 그래놓고 이혼 서류에는 내가 폭력범의 생활비도 안 줬다고 써놨어. 알고 보니 장모님도 똑같은 문제로 이혼했고 얘도 연애 때 낙태한 과거가 있었어. 14년 동안 진짜 가족만 보고 살았는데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던 거야. 이거 내가 예민한 게 아니라 그냥 저 여자가 쓰레기였던 거 맞지?